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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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근데, 와, 이거는 뭐, 치골도 이게 막 다 보이고, 잠깐만. 아니, 이게 옷이 이게 막, 와, 씨, 아니, 야, 이거는 기지개 피면 큰일 나겠는데, 이거? 여러분, 이거 기지개를 피면 안, 기지개 피면 옷 이렇게 말려 올라가면 큰일 나겠는데요, 이거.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얼굴이 안 보였죠? 아, 죄송합니다. 아, 편집하실 때 편집자님 제 얼굴 이거 화면 정수리 말고 <laughs> 얼굴 합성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안 될 것 같아. 아니, 인트로에 넣지 말아주세요. 네. 어차피 사조도 보질 않아서 다른 건슬링어가 입은 거를 보는 게 낫지 않... 어머머머, 기지개 핀다. 어머머, 어머. 오, 어휴. 여러분, 이거 근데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때 이거 19금 이거 되나? 이게 되나 이거? 나다 세들아. 분쇄해주마.
난 딱딱이다. 구독 받고 가라.
짠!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아, 괜찮아요. 저 컨디션은 진짜 괜찮아요. 네네네네네.
죄송합니다. 타노스 되나요? 왠지 아파 보이는데 너무 어색해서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근데 집순이가 도대체 무슨 수로 코로나에 걸린 건가요?
반갑습니다.
방송이 제일 중요하니까 몸 관리 잘하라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 일주일 창손에 어떻게 메꿔주실래요?
아, 죄송합니다. 네, 아파서 죄송해요. 네, 반갑고요. 네, 여러분들 정말 너무 오랜만이에요. 아, 이게 뭐야. 아! 야, 방송 시작했다! 야, 알람 울린다, 알람 울린다! 오늘 뭐 스케줄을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4주년 아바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 언더붑에다가 침대 탈 것이 15만 고를 넘어갔다고요? 4주년 축제, 4주년 벽지, 우와, 벽지 진짜 예쁘다. 4주년 아바타 무기, 출석 이벤트, 추억의 촛불 밝히기, 도전 출근왕, 괴상한 소용돌이의 정체는 스트릿 모코코 패키지, 로아온 윈터 사전 신청, 4주년 특별한 날에 걸맞은 조합 위대한 모험의 노래. 우산 뭐야? 왜 이렇게 예뻐? 어머. 오. 너 <laughs> <laughs> 저거 리퍼였나 방금? 아, demonic이구나 이거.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애니츠. 아, 여기 속옷만 입고 있어. 비아키스? 어머, 뭐야? 귀여워. 왜 얘네 다 펫이에요 방금? 탈 것이라고요? 아 진짜? 어머머머머. 와, 근데 진짜 개멋있다 이거. 진짜 멋있다. 아, 이때까지 본 슈샤 중에서 제일 잘 나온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되게 댄디. 너무 우와. 어머나. <laughs> 아니 이거 옷, 아니 이거, 아, 아니 이거 있잖아요. 제가 바디 프로필 찍었을 때 입은 옷이랑 비슷하지 않아요? 혹시 제 바디 프로필 보셨어요, 여러분? 이 옷이랑 되게 비슷해요. 아, 보정이네. <laughs> 보정이. <laughs> 조용, 조용! 조용. 누가 그렇게 대놓고 보정이라고 얘기하라 그랬어요? 그런 거 이제 얘기하는 거 아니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네. 이건 헌터. 멋있다. 가죽 장갑 멋있는데, 이거? 아니.
Yes.
아니, 네? 응? 어? 어? 아, 이거 때문에 지금 탈 것이 그렇게, 와, 아, 잠깐, 아, 아니, 이거 하의도 장난 아니, 아니, 와, 아, 저 이 의상 가능하냐고요? 전 이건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한번 이런 옷을 비슷한 걸 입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가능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아우, 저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배 시리면은 못 입거든요. 배가 시리면 온몸이 아파. 배가 따뜻해야 돼. 배랑 엉덩이는 따뜻해야 돼. 이게 아주 그냥, 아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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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씨, 근데 와, 이거는 뭐, 그 치골도 이게 막 다 보이고, 잠깐만. 아니, 이게 옷이 이게 막, 와, 씨, 아니, 야, 이거는 기지개 피면 큰일 나겠는데, 이거? 여러분, 이거 기지개를 피면 안 돼. 기지개 피면 옷 이렇게 말려 올라가면 큰일 나겠는데요, 이거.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얼굴이 안 보였죠? 아, 죄송합니다. 아, 편집하실 때 편집자님 그 제 얼굴 이거 그 화면 그 <laughs> 정수리 말고 <laughs> 얼굴 합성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안 될 것 같아. 아니, 인트로에 넣지 말아주세요. 네. 아, 실린 그냥 무난하네요. 네, 머리 장식이 예쁘네요. 네. 이건 대런인가봐요. 대런도 무난하고. 아, 우리 아가 조금 아쉬운데? 아가가 약간 임팩트가 없네? 약간 그러네요. 약간 마법소녀? 그 요즘 애기들이 보는 약간 만화 그 뭐죠? 요즘 애들이 세일러문을 본다고요? 세일러문은 저희 세대 아닌가요? <laughs> 머리머리 짱대머리가 뭐죠? 그게 만화 이름인가요? 일단 홀리나이트 약간 댄디한 약간 우산 느낌이구나. 여기 보면은 제가 아까 봤는데 이거 우산, 기상술사 우산이 너무 예뻐요. 도화가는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고 우산은 진짜 예쁘네요. 암살자도 무기 깔끔하게 나왔고. 우와, 이거 뭐야? 아르카나 무기 왜 이렇게 예뻐? 아르카나는 무기가 보면은 항상 되게 예쁘게 나오는데 단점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는 것? 하프도 되게 예쁘다. 오, 총도 깔끔하게 잘 나왔고. 이건 뭐지? 라이터인가? 아, 서류가, 아, 가방이구나. 아, 전자담배. 아, 배틀마스터 이게 뭐죠? 헉, 기공사는 또 왜 이렇게 예뻐? 인파이터는 또 이번에도 깔끔한 건가 보다. 아, 당구장갑이라고요? 아, 당구장갑. 약간 당구장갑 같긴 하다. 그럼 이건 큐대인가? 스트라이커는 아까 제가 봤는데 그 영상에서 엄청 멋있던데 이렇게 팔에 이렇게 감겨있는 뱀 모양이 이거 되게 예쁘더라. 아, 약간 순대요? 아, 순대 먹고 싶다. 아, 옷 진짜 멋있다. 제가 이때까지 아바타들을 이렇게 쭉 보면서 슈샤이어가 제일 잘 나왔다라고 생각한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게 나왔다. 그 다음에 봉인된 화신 탈 것. 그 다음에 키스패드. 아, 이건 진짜 근데 개귀엽다. 여러분 뭐 받았어요? 이거 너무 귀엽게 나왔다. 비아키스. 이거 약간 KDA 프리스티지 약간 그런 느낌. <laughs> 금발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아씨, 또 근데 이렇게 보니까 또 예쁜데 또 저거랑 다르게. 애기가 입으니까 예쁘네. 또 사실은 얼굴이 다 했다. 나름 귀여운데? 진짜, 약간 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 그런 슬픈 기분인걸. 하지마! 예쁜데요? 네. 무기 같이 껴볼까요? 핑크색으로 받아가지고. 괜찮은데요? 그쵸? 아, 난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인게임 괜찮다. 이거 의외로 그 홈페이지에서 보는 것보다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돌아오셨군요.
아, 이거 염색하신 거죠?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이분은 이제 슈샤인데, 이게 원래 같다.
결제 대기 중인 요인들 확인해 주시겠어요?
와, 이거 진짜 개멋있다. 잠깐만.
Oh, yes.
<gasps>
오늘 발탄 파티 건슬링어 4주년 아바타 착용하신 분은 취업 프리패스라고 합니다. 포토존이야.
아니 너무 아니 이거 속옷, 아니 팬티 다, 아니 이렇게, 아니 이렇게 좋아, 아니 이렇게 야해도 돼요 이거? 이야, 이 염색해놓은 거 너무 귀엽다. 아가 염색해놓은 거. 그쵸 여러분? 아까 그 노란 색깔 아가 염색해놓은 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앞에? 아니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 염색해놓으니까?
야, 쿠쿠 좋은데?
<laughs> 우리 아가가 지금 너무 귀엽네요. 아가 아바타가 그래서 너무 귀엽다. 아가, 방금 제가 확대해 드렸잖아요. 네. 네, 네. 아가 여기 있잖아요, 뒤에. 예, 예. 귀엽네요. 네. <clears throat> 네?
주샤도 언더붑 내죠.
아, 일단은, 어머! 어머, 얘 너무 귀여운데? 얘랑 저랑 되게 잘 어울리지 않아요? 우리 임당이랑? 너무 귀여운데? 재롱 부리기? 어머! <gasps> 미쳤다. 우와! 어머, 너무 귀엽다. 죽은 척하기. 오, 오. 응석 부리기. 아, 너무 귀엽다. 춤추기. 약간 삐걱대는데? 따라하기. 반항하기. 놀라기. 칼 타고 앉아있는 거 너무 귀여운데? 무시하기. 얘 진짜 귀엽다. 저 이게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재롱 부리기. 하트 뿅뿅 나오는 거 봐. 이거 무슨 소리야 진짜. 이거 탈 것 소리인 것 같아요. 조용히 해주시겠어요? 아무래도 이거 폐 얘는 하나 특성 바꿔가지고 좀 데리고 다녀야겠다. 너무 귀여운데? 아, 근데 이게 아니 전투 모션을 봐야 돼요. 인파이터는. 네, 이게 왜냐면 치마를 입을 때마다 까꿍 안녕 나는 팬티야 이거는 없어서 이번엔 바지여가지고.
무기가 아예 안 보이네요. 아니, 이건 뭐야? 하의를 다른 거 입히라 그랬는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아니, 지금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이게 뭐예요? 아, 이거 바지가 붙어있는 이게 바지가 아니었어? 이게 상의라고요? 아, 어쩔 수 없이 저렇게 된 거라고요? 이렇게까지 안 와서 하이 웨이스트로 하려고 저렇게 위에까지 안 올라와서 이렇게 했다고? 근데 이거 어울려. 나쁘지 않아. 근데 다른 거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우리 실린 저 바드 하프 한번 보러 가볼게요. 실린 왜 한숨 쉬시죠? 이거 약간 저번에 나왔던 약간 한복 느낌 나지 않아요? 고구마 줄기를 달고 있다고? 아, 근데 왜 나는 괜찮은 것 같지? 나는 예쁜 것 같은데 머리 장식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데? 하프! 하프! 나는 예쁜데 여러분? 나는 괜찮은데 여러분? 예뻐 예뻐. 아니, 여러분이 고구마 얘기 자꾸 해가지고 조금 걱정했었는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나비 장식도 마음에 들고 이 머리 장식이랑 하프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잠시만요. 예뻐요. 예. 왜요? 아, 저 빤스, 아픈 뭐 좌절 뭐 하지도 않았는데 왜 팬티를 봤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제가 지금 마우스가 좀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마우스가 자꾸 돌아가서 그래요. 어우, 이거 우산 끝에 찔리면은 좀 아프겠는데? 그냥 무난하네요. 막 와 예쁘다 막 와 이런 느낌은 아니고 좀 무난한? 아, 예쁘다. 우산 진짜 예뻐. 아, 우산 편 거 진짜 예뻐요. 요거 혹한, 뇌전, 질서. 카이슈테르를 처음 봤다고? 또 카이슈테르 하면은 또 라떼가 생각이 나죠. 시즌 1 때 카이슈테르 16일 자니? 아, 되게 크다. 오, 엄청 크네요. 스페이스 한번 볼까요? 스페이스. 오! Q. 오! 스킬 쓰는 거 봐라. 이야, 이게 W? 이거 멋있네. 이게 약간 화면이 살짝 어두워지면서 meteor가 떨어지네요. 오, 멋진데. 이거 다 똑같은 거 타고 있으니까 개멋있다. 원래 라떼는 말이에요. 카이슈테르 이제 그 기믹이 있었거든. 자니? 여러분들 뭐 지금 침대가 뭐 10만 골까지 막 올랐다고 막 다들 그러던데 제가 그랬죠? 그때 침대 사라고. 여러분들 그 침대 안 사서 지금 후회하는 거예요. 잠깐만. 그때 뭐 내 침대 가지고 비웃더니 말이에요. 아니 여기, 이야, 여기 어차피 사줘도 보질 않아서 다른 건슬링어가 입은 거를 보는 게 낫지 않... 어머머, 기지개 핀다. 어머머, 어머. 오, 어휴, 어휴, 여러분 이거 근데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때 이거 19금 이거 이게 이거 되나? 이게 되나 이거? 이거 근데 솔직히 뭐 제가 뭐 노파심에 말씀드리는 건데 편집자님 이거 편집하실 때 언더boob이 뭐 이렇게 좀 그 편집의 내용 분량이 좀 많다 하면은 편집자님이 이걸 좋아하시는 걸로. 네, 아무래도 제가 좋아한다기보다는 편집 분량이 뭔가 이 underboob에 대한 얘기가 많다 하는 거는 이제 편집자님이 이걸 좋아하시는 거예요. 저희 편집자님이 또 본캐가 또 건슬링어시거든요. 그래서 편집자님의 분량이다, 그거는 저랑은 관련이 없다는 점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유튜브 친구들이 또 오해를 할 수도 있잖아요. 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게 아니고 이게 분량이 많다고 해서 편집자님이 이렇게 좀 분량을 많이 잡으셨다, 편집을 그렇게 하셨다, 편집자님이 좋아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 아우, 야, 여기가 아주 그냥, 야, 여기 hot place네. 아니 잠깐, 아니 여기가 아주, 이야, 이거 아주 그냥 다 이거 입고 있네 진짜. 아니 이거 뭐 일자로 누워있는데 다 저, 이야, 이거 뭐 다 이러고 있네. 아, 안 올라가는데 좀 더 이렇게 언더 boob 이렇게 보여요. 기지개 이렇게 침대에 누워서 지금 기지개를 피면은 약간 <laughs> 이게 underboob이 under boob 약간 이렇게 보이거든요. <laughs> 얘가 그렇게 보여요 지금. 어머머머, 이거 보세요. 기지개 피면은, 아 이거 말고 침대에서 피는 게 대박인 것 같은데. 와 근데 진짜 야하다. 어머머머머, 미쳤다 진짜. 근데 개야해. <laughs> 너무 야해. 이거 계속 봐도 되나 이거. 아유 이거 남사스럽네. 어머머머머머머. 어쨌든 여러분들 언더붑 보여줘서 너무 감사드려요. 배경 보면서 이제 아바타 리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고 보니까 새 옷을 다 입었는데 카드쟁이랑 갓댐년이는 옷이 없네? 일단은 이제 퀸년이가 좀 자리를 이제 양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당당하게 불얼년이가 앞자리를 차지하면서 우리 갓댐년이가 아직 옷을 못 입었네. 그러고 보니까. 근데 어차피 변신하면 안 보여. <clears throat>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무 말 안 했어요. 저는 검정색 할게요. <laughs> 아, 잠시만요. <gasps> 이거 대박. <gasps> 이거다. 저 이렇게 입을게요. 아픔. 어머머머. 아니, 어머. 아니, 이게 일단은 저번 그 수영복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너무 잘 어울려. 진짜로.
Oh, yes.
이야. 아, 근데 이게 그래도 언더붑보다는 <laughs> 언더붑이 그래도 최고다. 약간 언더붑을 따라갈 수는 없는 것 같다. 아, boob이 레전드긴 해. 잠깐만. <gasps> 여러분, 아, 제 캐릭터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가들도 홈페이지에서 보던 거보다 입혀놓으니까 훨씬 괜찮고, 아니 진짜 너무 예쁘다. 이야, 요게 바로 4주년 풀세트. 박수!